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때리려 하는데 과연 무슨 일이었을까요?
애미야, 당장 짐 싸서 친정으로 가. 이틀 동안.
어머니, 갑자기 왜 그러세요?
내 시누이가 애 낳고 산후조리할 곳이 없다더라. 우리 집에서 해야지. 네 방 비워줘.
어머니, 그럼 제 아이는 어쩌고요? 매일 학교 데려다 줘야 하는데 갑자기 그런 말씀을 하시면 저희는 어떡해요?
그런 걸 따지고 있어. 시누이가 갈 곳이 없다잖아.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딨어?
시누이는 자기 집이 있잖아요. 왜 꼭 여기서 해야 해요?
시골집이라 모기밭이야. 여름에 모기떼가 장난 아니야. 내 손자가 물려서 탈나면 어쩔래? 네가 책임질 거야.
어머니, 시누이 아이만 아이고 제 아이는 아이도 아닌가요? 똑같은 손자인데 왜 이렇게 차별하세요?
잠깐, 그 계집애 얘기는 꺼내지도 마. 듣기만 해도 속이 뒤집혀. 아들이랑 똑같냐?
손녀가 뭐 어때서요? 똑같은 핏줄인데.
아이고, 정말 답답해. 어쨌든 저쨌든 넌 절대 안 나가겠다는 거지. 그럼 끌어내는 수밖에. 나가 나가, 어서 나가, 썩 꺼져.
엄마, 여보, 무슨 일이야? 밖에서도 소리가 다 들려?
여보, 잘 왔어. 어머니가 또 저더러 친정 가라고 하셔.
친정에 왜요? 들어가서 차근차근 얘기해보죠. 어머니, 명절도 아닌데 갑자기 왜 와이프를 친정으로 보내시려고 해요? 아이는 아직 학교 다니는데 매일 데려다 줘야 하잖아요.
시골집이 여름에 모기떼가 장난 아니야. 비까지 와서 눅눅하고 축축하고. 게다가 내가 오빠 집에 이틀 사는 게 그렇게 안 돼?
오는 건 좋은데 왜 꼭 와이프를 내보내려고 해? 같이 지내면 되잖아.
그래서 못 내보냈겠다는 거냐?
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집은 결혼 전에 장모님께서 사주신 집이에요. 어머니가 저희를 내쫓을 권한은 없어요.
이 집에서는 내가 어른이고 내 말이 곧 법이야.
그럼 어머니 집으로 가세요. 동생하고 손자도 같이 데려가시고요. 어머니, 죄송하지만 오늘은 절대 안 됩니다. 평소에 뭐든 다 해드렸지만 이건 아니에요.
다 네 탓이야. 가라고 했는데 안 가니까 내 아들을 이렇게 화나게 만들어. 어떻게 너를 혼내줄지 두고 봐.
어머니, 정말 끝이 없으시네요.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? 어머니, 손자를 위해서라면 며느리를 때려도 된다는 거예요. 어머니 아프실 때 누가 병원에서 밤새 간병했는지 벌써 잊으셨어요?
며느리가 시어머니 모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. 그게 며느리 도리지.
엄마도 여자시잖아요. 딸도 있잖아요. 이 사람도 친정에서 살 때는 부모님의 보물이었어요. 20살 꽃다운 나이에 저희 집에 시집와서 지금까지 한마디 불평 없이 살았어요. 어머니가 제 아내를 남처럼 대하신다면 아들이 불효한다고 원망하지 마세요. 저도 각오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당장 손자 데리고 여동생과 함께 나가주세요. 어디서 오셨든 그곳으로 돌아가시라고요.
며느리 편들어주는 아들의 처신이 옳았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